와타시야 쿠후 야쿠르데. 타쿠로바키 팍팍 팍팍 비콰이어 킹왕킹 타쿠로바키 카카.
아!
칠레 왜? 아저씨, 제가 콤비네이션 몇 개 가르쳐 드릴까요? 그거 기본만 잘해도 되는데.
네가 복싱을 알아?
아니까 이기죠.
One two, one two, three, 후 이런 거 알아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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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싱이야, 씨발 알아?
아.
야, 저거 완전 제대로 사기야 저거는. 사람이 실제로 발로다가 죽통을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완전 기적. 돼지지도 않아 씨발 백 대를 맞아도. 야, 내가 오늘 아휴.